자, 219페이지입니다. 연립 2차 부등식. 우리가 연립주택 아시죠? 단독주택이 아니죠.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여러 집이 사는 것을 연립주택이라고 합니다. 연립은 혼자가 아니고 둘 이상을 연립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2차 부등식입니다. 어떤 꼴들이 있는가 하면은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인데 최고차가 2차인 것을 말합니다. 이런 경우는 둘 다 1차죠. 연립 1차 부등식이 됩니다. 그래서 하나라도 2차가 있어야 됩니다. 2차 부등식 또는 2차 부등식. 2차 부등식이 두 개이거나 또는 두 개 중에 최소한 한 개는 2차인 것을 연립 2차 부등식입니다. 그래서 방법은 각 부등식의 공통 부분을, 해의 공통 부분입니다. 해의 공통 부분입니다. 요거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. 그렇죠? 우리가 부등식 두 개 있을 때 수직선상에서 그래가지고 공통된 부분을 답으로 취한다 그랬습니다. 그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연속해서 이렇게 부등식이 있습니다. 이때는 붙어있는 두 개씩, 붙어있는 두 개씩, 예, 요렇게 풀어줘야 됩니다. 요게 맞는 거지. 그냥 뭐 이렇게 내 맘대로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. 붙어있는 두 개씩 이렇게. 요건 문제에서 또 한번 다룰 겁니다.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책에 있는 예제 한번 풀어볼까요? 예. 219페이지 밑에 예제입니다. 이거 풀어볼게요. X 더하기 2가 작다 x제곱. 또 요걸 기역이라 할게요. 편의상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가 작거나 같다. 요걸 니은해 볼게요. 요걸 풀어보랍니다. 결국은 기역 부등식과 니은 부등식을 풀어서 그 공통 부분을 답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기역 볼게요.
다 넘깁니다. 다 넘기면은 요것들이 부호가 바뀌겠죠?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보통 이렇게 됩니다. 그렇죠. 예. 자, x 더하기 1, x 마이너스, 요건 이해되죠? 1, 1, 2 해가지고요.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1, 2가 되는데 크다니까 요 부분 됩니다. 두 번째, 니은 갑시다. 1, 4 마이너스 마이너스 바로 되겠습니까? 이제 이런 바로 해야 됩니다. 예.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4가 작거나 같아요. 1에서 4 사이죠. 1, 4. 여긴 등호가 들어갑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수직선상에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1 있고 2가 있고, 아이고, 2가 있고 1 있고 4가 있고 이렇게. 자, 요 빨간 부분은 등호가 들어가지 않습니다. 마이너스 1에서 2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긴 등호가 들어가죠. 등호가 들어가는 것은 등호가 안 들어가는 것은 비워놓고 등호가 들어가는 것은 색칠을 해주겠습니다. 자, 공통 부분, 즉 빨간색과 파란색이 겹치는 부분을 말합니다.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좀 주의해야 됩니다. 2 등호 안 들어갑니다. 4는 등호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자세한 문제는 다음 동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